안녕하세요. Rosa입니다. 오늘은 조금 움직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우리 cpyoga라는 걸 할 때 제가 대부분 간단한 움직임들만 해드렸었는데, 영상으로 전해드렸었는데, 오늘은 좀 움직임을 이어가는 시간을 가져볼 거고, 오늘의 타겟은 골반을 여는 동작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손을 앞에 뒤에서 짚으시고 무릎을 좌우로 천천히 움직이셔서 골반 가볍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천천히 움직여 보세요. 골반을 움직일 때 허벅지가 충분히 열리고 가슴은 반대쪽으로 여서서 측면이 충분히 길어지는지 의식하세요. 골반의 긴장을 좀 풀어내셨으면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가벼운 비틀기 동작으로 연결합니다. 손을 뒤에 짚으시고 척추를 펴서 가볍게 뱉는 숨마다 조금씩 회전. 어깨의 긴장을 좀 푸시고요. 다시 마시면서 돌아오고 내쉬면서 넘어가서 부드럽게 회전합니다. 많이 밀려고만 하지 마시고 그 자세에서 충분한 몸통 회전이 이루어지는지 의식하세요. 천천히 돌아오셔서 무릎 좌우 열고 가볍게 양손으로 허벅지 안에서 바깥으로 가볍게 밀어내시면서 골반 기울기를 앞쪽으로 내쉬는 숨에 조금씩 앞으로 한 번 더. 허벅지가 꼭 바닥에 닿지 않아도 괜찮아요. 지금은 허벅지 내측과 골반 뒤쪽을 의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대로 가슴을 펴내고 무릎을 모아서 발볼 당겨 감싸자고요. 척추를 천천히 위로 쭉 뻗어냈다가 뱉는 숨에 꼬리뼈를 감아주고 다시 마시는 숨에 척추를 위로, 내쉬는 숨에 골반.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가슴 어깨 활짝 열어주시고 자세를 유지하며 호흡합니다. 뱉는 숨에 꼬리뼈를 감아서 등을 동그랗게.
등을 펴내시고 천천히 발목 크로스 하셔서 가볍게 기어가는 자세. 손바닥과 어깨, 무릎과 골반을 맞추고 마시는 숨에 팔꿈치 굽혀 가슴을 위로, 뱉는 숨에 꼬리뼈를 감아 등을 동그랗게, 마시는 숨에 가슴을 펴내보고 뱉는 숨에 천천히 골반을 말아냅니다. 한 번만 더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가슴을 열어내고 쇄골 열어 턱끝을 지그시 밀어내보세요. 손바닥과 발등, 아랫배 자꾸 의식하시고, 자, 밀어낼 때 골반, 허리 등 차례차례 차례 쭉 열어냅니다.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밀어보내면서 척추 한번 길게, 손끝 꼼지락 꼼지락, 가볍게 웨이브, 골반을 말아서 고양이 등. 어깨가 손목을 넘어갈 때 치골부터 내려갈게요. 천천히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가슴 커브. 발끝 멀어지며 가슴을 앞으로 밀어내려보고 다시 마시는 숨에 가슴을 들고 턱을 당기면서 윗등부터 하나씩 차례로 움직이려고 노력해보세요. 한 번 더 갑니다. 고양이 등. 어깨가 손목을 넘어가면 허벅지부터 치골 지나 가슴 활짝 열어주면서 앞으로. 다시 마시는 숨에 가슴을 들어 올리고 내쉬는 숨에 윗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엉덩이를 뒤꿈치까지 충분히 밀어보낼게요. 가슴을 열어 무릎을 매트만큼 열어보시고요. 엄지발가락 끝이 서로 만나도록 해줍니다. 힙을 뒤꿈치 위쪽으로 보내고 갈비뼈를 앞으로 뻗어보내세요. 가슴부터 누르시면 어깨가 좁아지니까 명치를 조금 더 앞으로 늘리면서 처음부터 되지 않고 늘리기만 하셔도 좋습니다. 셋, 둘, 하나. 조금 더 깊어지게. 손바닥을 얼굴 옆으로 혹은 가슴 옆으로 가져와서 들고, 이번에는 발가락 끝을 매트의 끝에 맞닿게 만드세요. 이때 무릎이 충분히 옆으로 열려야만 편안한 허벅지 상태가 되기 때문에 힘들다면 무릎 아래 담요 같은 걸 가볍게 받쳐주세요. 손바닥을 앞에 짚고 이때 캣카우 포즈 한다고 생각하세요. 가슴을 들어 올린 상태로 가볍게 고관절 꾹 접어넣듯이 뒤로 밀어 올라오면서 접어졌던 공간을 열어줄 거예요. 둘, 천천히 골반을 말면서 동그랗게. 다시 셋, 꼬리뼈 말아보고 넷, 다시 골반 말아. 한 번 더. 팔꿈치를 살짝 대서 바닥에서 미는 힘을 앞에서 뒤로. 척추 길게 펴서 가슴, 쇄골 오그라들지 않게 하시고요. 천천히 손바닥을 한 걸음, 한 걸음. 발가락을 정확하게 쫙 펼치신 뒤에 그대로 무릎을 세워서 발끝이 사십오 도. 좌우로 골반을 살살 움직이셔서 고관절이 조금 편안한지 체크합니다. 힙을 살짝 뒤를 바라보게. 손끝은 매트 넓이로 앞에 쭉 뻗어내면서 척추가 앞뒤로 길게. 셋, 허벅지는 좌우 살살 좌우로 움직이셔도 돼요. 둘, 손끝을 당기면서 척추 세워오시고 팔꿈치로 무릎 밀어주시면서 합장합니다. 척추를 위로 지그시, 골반에서 등줄기 정수리까지. 합장한 손을 하늘로. 이때 무릎을 좌우로 계속 밀어내셔서 골반이 무너지지 않게 합니다. 셋, 둘, 하나. 가슴 앞으로 손을 내리면서 손바닥을 바닥. 자, 오른 팔뚝으로 허벅지를 가볍게 막아주고 왼손으로 왼무릎을 바깥쪽으로 지그시 밀어낼 거예요. 팔꿈치 피시면 거리는 안 늘어나기 때문에 팔꿈치보다 내 허벅지가 가는 걸 의식하면서 조금씩 멀리. 셋, 둘, 돌아오시고 반대쪽 천천히 허벅지 회전, 골반, 허리 등 사이 멀어지고 다시 정면. 한 번 더 해볼게요. 오른팔로 막고 왼손 허벅지로 미세요. 가능하다면 허벅지를 스스로 미는 힘 의식하면서 왼팔 천천히 몸통에서부터 끌어올려 오른손의 앞쪽으로 쭉 뻗어보세요. 셋, 둘, 왼팔을 옆으로 펼치면서 왼다리 제자리. 팔꿈치를 구부려서 허벅지에다 걸어주시고요. 손끝, 오른손 오른무릎 가슴 열고. 괜찮다면 오른팔을 하늘로 한번 쭉 뻗어내서 가슴 열었다가 등 뒤쪽으로 오른팔을 쭉 뻗어내며 가슴 한번 당겨가듯 오픈. 괜찮다면 왼손과 오른손 만나서 지그시 끌어내리며 가슴 오픈입니다. 셋, 둘, 하나. 다시 한 손씩 정면. 잠시 무릎을 펴내서 발 십일자 골반 한번 말고 다시 가슴 발끝 열어서 힙 뒤로. 자, 오른쪽 허벅지를 천천히 열어보죠. 셋, 허벅지를 여실 때는 충분히 골반에서 허벅지의 움직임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해주시고 가슴을 완전히 내려주시면 허벅지를 막아주실 수 있어요. 그대로 오른팔을 앞쪽, 왼쪽으로 쭉 뻗으셔서 허벅지와 나의 몸통이 사선으로 멀어지는 느낌으로 그대로 무릎을 세우면서 오른팔 허리 뒤로 감고 왼손으로 허벅지를 눌러주면서 가슴을 충분히 오픈해주세요. 왼팔 하늘로 가슴 열고 몸통의 회전을 먼저 만들면서 팔을 뒤로 넘겨보고 가슴이 충분히 열린 상태에서 왼팔을 허리 뒤로 감아서 팔과 가슴이 서로 멀어지며 공간을 만듭니다. 셋, 둘, 풀어내며 양손 바닥에 짚으신 상태에서 뒤꿈치를 가볍게 들어서 무릎을 겨드랑이 쪽에 시선을 안으로 너무 말지 않도록 하고 갈비뼈 살짝 말아 올려서 발끝, 발끝. 점프하실 수 있는 분은 점프를 하고 걸어가셔도 좋고 코브라 상태에서 호흡을 좀 안정시키고 down dog. 그대로 골반이 뒤집어지지 않게 오른발을 하늘로 천천히 왼 뒤꿈치로 무게 이동, 앞쪽으로 밀어주고 호흡하세요. 유지. 셋, 둘, 오른 무릎 구부려서 가슴 아래로 당겨보시고 손끝을 세워서 오른발로 바닥 밀어 다리 길게 스트레치. 뱉는 숨에 상체를 천천히 숙이면서 길게. 아랫배 너무 압박하지 않습니다. 발로 바닥을 길게 밀어내셔서 가슴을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펴고, 자, 뱉는 숨에 왼 뒤꿈치 누르면서 오른 발바닥 들고 꼬리뼈 말아주세요.
마시는 숨에 가슴을 펴고 오른발을 무릎 살짝 굽혀 바깥쪽으로 완전히 열게요. 손을 정면에 짚어주고 왼발을 꼼지락. 뱉는 숨에 오른 무릎은 옆으로 왼골반은 뒤로 가슴을 들어 올려보고 다시 마시는 숨에 살짝, 뱉는 숨에 길게. 다시 마시면서 골반 들었다가 내쉬면서 후. 자, 왼쪽 무릎을 살짝 내려서 발이 잘 가고 있는지 방향 확인해 주시고 뒤꿈치를 이용해서 앞뒤 이동을 한 번씩 해주세요. 그때 왼 허벅지, 오른쪽 허벅지 뿌리가 조금씩 조금씩 이완할 수 있어요. 충분한 위치를 갔을 때 왼 허벅지 그대로 툭 가슴을 지그시 들어 올려보고 오른손 무릎, 왼쪽 발등 바닥 가슴을 들어 올리고 몸이 먼저 회전을 하세요. 그대로 괜찮다면 오른팔을 천천히 들어 올려서 뒤쪽을 향하도록 길게 발끝을 향해 쭉 뻗어봅니다. 여유가 되는 분은 손끝을 세워봐도 좋은데 억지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셋, 둘, 하나. 그대로 돌아올 때 오른손을 뒤꿈치하고 나란한 곳에 두시고 왼발을 찍고 오른발을 오른손과 나란하게 두세요. 그대로 왼무릎을 접어서 엉덩이 뒤쪽으로 이렇게 넘겨보세요. 그러면 나의 허벅지 아랫부분이 길게 늘어나고 가슴이 펴집니다. 마시고 다시 내쉬면서 지금은 발목 안쪽이 바닥에 닿아 있는 게 좋습니다. 왼쪽 천천히 왼팔을 뒤에서 귀 옆으로 쭉 뻗어내보시고 측면이 충분해지면 왼팔 하늘, 셋, 둘, 왼손바닥 등 뒤로 지그시 허리 뒤로 감을 때 허벅지에 살짝 감아서 가슴 오픈 한 번 더.
천천히 다시 왼손 짚고 앞에. 힘드시면 발등 바닥에 두세요. 오른팔 허리 뒤로 깊게. 자, 몸통이 먼저 충분히 열리고 왼손 오른손 만나서 셋, 골반이 주저앉기 시작하면 무릎하고 관절 압박이 커져요. 둘, 바닥에서 미는 힘을 계속 쓰셔야 합니다. 하나, 그대로 왼손. 자, 왼발을 그대로 찍어보시고 무릎을 잠시 펴서 왼팔을 하늘로 한 번 더. 셋, 둘, 팔 귀 옆으로 갈 때 오른 무릎도 한번 쭉 같이 갑니다. 허리 뒤로 왼팔, 몸을 숙이면서 오른팔. 자, 손등으로 골반을 밀면서 가슴 오픈 한번 해주시고 시선 바닥 보시면서 몸이 틀어지지 않았는지 체크하셨다면 왼 뒤꿈치 세우고 오른손 바닥. 그대로 오른다리 한번 쭉 뻗어내주시고 천천히 오른다리 뒤로 밀어내시면서 아기 자세로 호흡하며 휴식합니다. 고양이 등, 허벅지를 열면서 내려가 가슴 오픈, 코브라 자세. 몸을 앞으로 충분히 밀어내고 다시 가슴을 열어내시면서 웨이브. 발가락을 접어서 down dog.
몸 틀어짐을 최소화하며 왼발 끝을 하늘로, 오른 뒤꿈치를 들어서 고개 들며 무게 이동. 셋, 둘, 하나. 왼발을 앞으로 가져가시고요. 손끝을 세우면서 천천히 다리 두 곳이 앞뒤 모두 길어지고 상체, 하체를 따라서 길게 뻗어내려갑니다. 가슴을 들면서 척추 한번 늘리고 오른 뒤꿈치로 무게 이동하시면서 꼬리뼈 밟고 뒤꿈치를 들면서 앞무릎 살짝 굽혀 옆으로 오픈. 양손 바닥에 짚고 다리를 뒤로 사 분 천천히 위치가 편안한지 체크하셨다면 마시고, 자, 내쉬면서 골반을 지그시 후 다시 마시면서 뒤로 빠졌다가 내쉬면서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발끝 바닥 찍어서 앞뒤로 살살 왔다 갔다. 편안한 위치, 약간의 자극이 있지만 조금은 편안하게 있을 수 있는 위치를 찾고 왼손으로 왼허벅지를 열고 가슴 천천히 왼쪽으로. 이 자세까지만 있으셔도 좋습니다. 그대로 왼팔을 천천히 등 뒤쪽으로. 앞으로 돌아올 때 왼발 일자, 왼손 뒤꿈치와 나란히 오른발 접어서 등 뒤쪽. 그대로 가슴을 오픈해주고 팔을 귀 옆으로 늘리면서 측면이 길어지고 팔을 하늘로 뻗으면서 위아래로도 멀어지게, 위아래 공간을 계속 살리셔야 고관절이 짓눌리지 않아요. 등 뒤로 가슴을 열어내주고 한쪽을 했었기 때문에 설명을 조금 간단하게 하면서 조금 더 동작에 집중해 보기로 해요. 허벅지를 감싸잡아 가슴을 한 번 더 충분히 오픈해보고 그대로 천천히 왼팔 허리 뒤로 감고 가슴 어깨를 활짝 열어주고 셋, 둘, 자, 오른손, 왼손 살짝 풀어서요. 왼다리를 한번 쭉 뻗어서 정돈해보세요. 고관절이 약하신 분들은 사실 이 동작을 계속하는 게 좀 부담이 될 수 있어요. 무릎을 펴면서 오른팔 한번 쭉 뻗으셔서 고관절, 관절 다 무릎, 발목 모두 편안한지 한번 체크. 무릎 구부리면서 팔을 귀 옆까지 한번 쭉 늘려서 측면선, 특히 골반이 튀어나오지 않게 한번 의식시키고 손을 아래로 잡는 걸 바로 들어가 볼게요. 오른손 짚고 왼손 허리 뒤 가슴을 열어주고 오른팔을 크게 돌려서 셋, 둘, 천천히 오른손을 바닥에 짚고 왼손이 왼발날의 바깥쪽에 그대로 내려오는 거예요. 오른쪽 무릎을 바닥에 대셔도 좋습니다. 힘드신 분은 여기서 발끝을 살짝 뻗는 연습까지만 하셔도 좋아요. 가능하신 분은 여기서 조금 더 깊게 걸어서 왼발을 뻗고 요 정도까지. 그리고 다리가 내려올 때 오른 무릎을 내려서 뒤로 그대로 차투랑가를 하고 발등을 펴면서 가슴을 들어 올리고 가볍게 아기 자세 갔다가 Down dog으로 천천히 양발 손 사이로 들어오고 내쉬면서 상체를 숙이고 그대로 바닥에 앉아줍니다. 어, 요렇게 해서 간단한 중간 시퀀스라고 할 수 있어요. 어, 보통 씨피를 할 때 앞에 balantic이나 몸 푸는 동작이 들어가고 이 뒤에 이제 정리하는 시퀀스를 할 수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여러분 스스로 앞이나 뒤를 한번 내가 지금 남아있는 불편함이 어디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그 부분을 테라피를 하거나 역자세를 한다거나 해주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어디에 체중을 많이 싣고 불편하게 했는지를 한번 느껴보세요. 오늘 시간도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